사람이 울 때 개가 머리를 갸우뚱하며 다가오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 주위를 맴돌며 곁을 지키는 모습은 단순히 귀여운 행동이 아니다. 이는 오랜 시간 인간과 함께 살아오며 진화한 결과로 개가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본능적 반응이라고 할 수 있다. 수천 년에 걸친 공진화를 통해 개는 인간의 목소리, 표정, 심지어 뇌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었다. 개의 뇌에는 인간의 언어를 해석하는 영역이 존재하며 웃음이나 울음처럼 감정이 실린 음성에 특히 민감하다. 청각 피질과 편도체가 동시에 활성화되면서 단순한 소리가 아닌 감정 그 자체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얼굴 표정을 읽는 능력 또한 놀랍다. 개는 사진 속 얼굴만 보고도 기쁨이나 분노를 구별하며 이를 단순한 시각 정보가 아닌 감정적 신호로 받아들인다. 이러한 능력은 인간과의 유대 과정에서 강화된 것으로 개는 관찰을 넘어 감정을 그대로 전염받는다. 실제로 주인과 개의 심장 박동이 스트레스 상황에서 동기화되는 현상이 보고되기도 했다. 이는 개가 사고가 아니라 본능적으로 공감을 경험한다는 강력한 증거다. 특히 인간과 눈을 맞출 때 분비되는 옥시토신은 강아지와 주인 모두의 정서적 유대를 강화한다. 이 피드백 루프는 부모와 아기 사이에서 나타나는 교감과 유사하며 개가 인간을 가족처럼 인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또한 웃는 얼굴과 찡그린 얼굴을 구분할 수 있다는 실험 결과는 개가 단순히 주인의 목소리뿐 아니라 표정까지 종합적으로 해석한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여기에 후각은 개의 감정 이해 능력을 한층 더 확장시킨다. 사람의 땀 냄새 속에는 두려움과 같은 감정적 단서가 담겨 있는데 이를 맡은 개는 직접적인 스트레스를 느끼기도 한다. 즉 개는 청각과 시각뿐 아니라 후각까지 동원해 인간의 내면을 읽어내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은 단순히 우연히 생겨난 것이 아니라 길들임과 진화의 산물이다. 늑대보다 작아진 뇌는 오히려 사회적 지능을 키우는 방향으로 재구성되었고 그 결과 개는 인간의 사회적 신호에 맞추어 살아가는 데 최적화되었다. 러시아의 여우 길들임 실험에서도 비슷한 변화가 확인되었는데 이는 인간과 동물이 함께 살아가는 과정에서 유대 능력이 지능의 중요한 축으로 발달했음을 보여준다. 결국 개는 사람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해석할 수는 없지만 감정을 직관적으로 읽고 공감하며 행동한다. 우리가 힘들 때 곁을 지켜주는 그 모습은 단순한 위로를 넘어 진화적으로 형성된 교감의 언어라 할 수 있다. 말이 없어도 서로를 이해할 수 있다는 사실이야말로 인간과 개가 공유하는 가장 특별한 연결고리다.